요즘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중장년층 여러분들이 찾는 중고차를 살펴보면 패밀리카 용도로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도 많이 찾으시지만 이런 차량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세단, 저렴한 천만 원대로 탈 수 있는 럭셔리한 세단도 많이 찾으시는데요. 오늘 그래서 제가 정말 특별한 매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천만 원대 제네시스 지팔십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팔십 모델이 벌써 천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울 따름인데 사십 대, 육십 대 우리 사장님들이 선택하는 차 프리미엄 세단 바로 제네시스 지팔십, 왜 이 차량을 선택하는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지팔십을 선택하는 이유 첫 번째, 바로 성능이겠죠. 이 차량은 삼천삼백 씨씨 브이식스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이백팔십이 마력의 삼십오 점 사 토크로 정숙하면서도 가속 시 묵직한 힘을 보여주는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 팔 단 미션과 더블 wishbone 덕분에 노면의 충격을 잘 잡아줘 허리나 무릎에 부담 없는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 바로 디자인입니다. 출고 당시 가격만 칠천만 원이나 했던 고가의 프리미엄 세단이고요. 현재 벤츠 E클래스와 BMW 오 시리즈 이런 동급 차량들과 비교될 정도로 정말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세 번째 이유, 바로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에 있습니다. 출고 당시 정말 비싼 가격에 출고되었던 차량답게 정말 고급스럽고 무게감이 느껴지는 실내 분위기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장님들한테 선택을 받았는지 이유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프레스티지 등급에 걸맞는 옵션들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보시는 것처럼 터치 패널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디자인도 정말 고급스럽고 무게감이 느껴지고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센터 fascia 디자인과 레이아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조절하는 조그 셔틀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절마다 꼭 필요한 옵션이죠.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제네시스 로고가 정말 멋있는 핸들 디자인도 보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리모컨, 후측방 경고 시스템과 함께 전동 햇빛 가리개 기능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장거리 운행에 꼭 필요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고가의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서 앞좌석으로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스템, 이 열도 보시는 것처럼 독립적으로 동조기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차량을 선택하는 마지막 이유, 바로 가성비가 좋다는 겁니다. 해당 모델은 이천십팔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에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이고요. 거기다가 성능 보증 또한 육 개월까지 가능한 세이프티 식스 가입된 차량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천만 원대 G 팔십 모델입니다. 천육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